날이 밝으면 일 미터가 넘는 bumphead parrotfish 떼가 산호초 지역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Jackfish는 수천 마리가 무리를 지어 세력을 과시하죠. 거북이의 섬으로도 불리는 이곳은 동굴 속으로 들어갔던 많은 거북이가 나오질 못해 죽은 흔적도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는 말레이시아 보르네오 섬 동쪽에 위치한 지구 최후의 낙원으로 불리는 시파단 섬입니다. 시파단 섬은 둘레가 일 점 오 킬로미터로 작은데요. 이곳의 깊이는 섬 모양대로 육백 미터가 넘는 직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날이 밝자 백여 마리의 bumphead parrotfish가 섬의 동쪽 산호초 지역으로 모였습니다. 이빨이 돌출된 독특한 생김새죠. 이 물고기의 주 먹이는 산호초를 갉아먹습니다. 성체 한 마리가 산호초를 갉아먹는 양은 하루에 약 삼십 킬로그램 정도. 언뜻 보면 산호초의 파괴자 같지만 주로 죽은 산호초에 덮인 조류를 갉아먹죠. 그래서 조류의 번식을 억제하여 새로운 산호가 자리 잡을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먹은 것은 조류만 소화되고 절반 이상을 모래 형태로 배설하죠. 앞에서 배설하면 뒤에는 영락없이 똥벼락을 맞습니다. 한 마리가 일 년에 배설하는 양은 무려 사천 킬로그램이 넘는다고 하니 엄청난 양이죠. 배설한 모래는 물살에 밀려 해안가에 쌓입니다. 기분 좋게 해변을 걸으셨다면 똥밭을 다닌 겁니다.
약 사백여 종의 물고기가 사는 시파단 섬은 다이버들에게는 천국의 바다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사전에 허가받은 사람에 한해 일일 백이십 명까지만 출입이 가능합니다. 사람들의 출입은 엄격하게 제한하고 물고기는 못 잡게 하니 해양생물의 천국이죠. 수천 마리의 잭피쉬 떼는 거대한 소용돌이를 이루며 다이버들을 압도하죠. 시파단 섬의 영원한 상징입니다. 또한 시파단 섬은 바다 거북이의 수도로 불릴 정도로 많은 수가 살고 있습니다. 이 거북이들은 두 시간에 한 번 정도는 수면으로 올라가 공기를 마셔야 되죠. 그런데 이런 거북이들이 동굴 속에 갇혀 질식사한 것으로 보이는 흔적들이 사방에 남아 있습니다. 수중 동굴은 길이가 삼백 미터가 넘는 복잡한 구조인데요. 안으로 들어갈수록 많은 거북이의 잔해가 흐릿한 유령처럼 잠들어 있습니다. 이 거북이들은 왜 동굴 속에서 죽었을까요? 낮에 동굴 속으로 쉬러 왔던 거북이가 어두워지자 입구를 못 찾고 질식사했을 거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그러나 동굴 속 아늑한 곳에는 편안히 죽음을 맞았을 것 같은 잔해도 있죠. 어쩌면 병들고 나약해진 거북이가 마지막 안식을 위해 이곳을 죽음의 장소로 선택했는지도 모릅니다. 동굴 속에는 아직도 마지막 숨결이 남아있는 듯한 죽음도 있죠. 더 놀라운 것은 사방에 흩어져 있는 수백 개의 뼈입니다. 마치 거북이의 공동묘지를 연상시키죠.
이 많은 죽음은 도대체 어디를 향해 가려고 했을까요? 동굴 속에는 오직 고요한 안식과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만 가득합니다.